도널드 트럼프의 최근 행보로 여러 메타와 연관된 이 코인들이 천 배 이상 대폭등하여 투자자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작게는 십만 원만 투자해도 수백만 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도널드 트럼프의 당선 이후 전문가하고 대형 기관들이 코인 시장의 장기적인 강세를 전망하면서 긍정적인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특히 트럼프의 대선 공약 중 하나였던 비트코인 비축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커지면서 비트코인의 역대급 상승이 예상됩니다. 또한 세계 최대 비트코인 보유 기업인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설립자 마이클 세일러가 트럼프의 아들 에릭 트럼프와 회동하며 암호화폐 관련 논의를 진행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마이클 세일러는 트럼프의 비트코인 비축 공약이 실현될 가능성을 강조하며 여러 대기업을 대상으로 비트코인 투자의 중요성을 알리고 있죠. 이와 관련하여 미국의 대형 투자 기업인 스카이브릿지 캐피털 씨이오 앤서니 스카라무치는 트럼프가 비트코인 오십만 개, 약 칠십이조 원 규모의 비트코인 매수 계획이 미국 의회에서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고 제시했습니다. 또한 열세 개의 주정부가 비트코인 준비금 도입 법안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도 긍정적인 전망을 더해주고 있는데요. 이처럼 코인 시장을 주도하는 비트코인의 강세에 대한 기대감이 커진 만큼 어떤 알트코인이 코인 강세장을 주도할 수 있는지에 대해 수많은 코인 투자자들의 관심도 쏠리고 있죠. 먼저 가장 많은 투자자의 시선을 끌고 있는 메타로는 작년 기준 이천백 퍼센트라는 평균 수익률을 보여준 밈코인입니다. 왜냐하면 트럼프와 그의 측근들은 밈코인에 우호적인 태도를 드러내고 있기 때문인데요. 트럼프는 도지코인을 지지하는 일론 머스크와 협력하여 미국 정부효율부 도지를 설립했고, 머스크는 도지코인과 관련된 이미지를 적극 공유하며 도지코인을 인지한다고 볼 수 있는 행보를 드러내고 있죠. 그 영향으로 트럼프의 미국 대선에서 승리한 이후 단기간에 이백 퍼센트 상승하며 하루 만에 구조 원에 가까운 거래대금을 달성했습니다. 더해서 트럼프 측근으로 알려진 마이크 콜린스 미국 하원 의원이 밈코인 스키코인을 매수한 덕분에 매수 정황이 알려진 뒤로 하루 만에 이백칠십 퍼센트 오르면서 저점 대비 십사만 배라는 역대급 상승률을 기록하게 되었는데요. 이처럼 트럼프와 트럼프의 측근으로 알려진 인물들도 밈코인과 관련하여 우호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어 밈코인이 상당한 주목을 받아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 것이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백악관에서 인공지능 분야를 담당하는 에이아이 차르 직책 또한 crypto 차르로 임명된 데이비드 삭스가 담당하게 되면서 에이아이하고 암호화폐 분야를 동일한 사람이 전담하는 방식으로 지원할 가능성이 큰데요. 마침 최근 에이아이 에이전트 테마가 급부상하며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이 평균 이천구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보여주었죠. 그중 대표적인 에이아이 코인으로는 고트코인이 저점 대비 이십일만 배 폭등했고 에이아이 밈코인 파트코인은 이십만 배 상승하였으며 일론 머스크가 관심을 보여준 에이아이 에이전트인 프레이사를 바탕으로 탄생한 밈코인 파이코인이 단기간에 사천오백 배 폭등했습니다. 특히 세계 최대 벤처 투자사인 앤드리슨 호로위츠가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의 전망을 긍정적으로 평가했고, 바이낸스도 에이아이 에이전트 테마의 성장 가능성을 언급하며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 역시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겠는데요.
더해서 트럼프가 지원하는 DeFi 프로젝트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은 에이브와 에테나 같은 주요 DeFi 코인을 매수하면서 강세를 이끌고 있죠. 또한 트럼프가 차기 에스이씨 위원장으로 스테이블 코인 관련 프로젝트 리저브라이트의 고문으로 활동한 폴 애킨스를 임명하며 스테이블 코인 관련 프로젝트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리저브라이트는 폴 애킨스 에스이씨 위원장에 임명된 직후 하루 만에 백칠십 퍼센트 급등했는데요. 더해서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는 실물자산 토큰인 알더블유에이의 대표 코인인 온도파이낸스와 체인링크도 매수했으며 모두 신고점을 달성했죠. 게다가 글로벌 은행인 스탠다드 차타드는 알더블유에이 시장 규모가 앞으로 최대 사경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며 관련 코인의 잠재력이 엄청나다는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결국 정리하자면 트럼프의 최근 행보와 앞으로의 코인 시장 트렌드를 봤을 때 밈코인, 에이아이, DeFi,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알더블유에이 메타에 연관된 코인들이 비트코인과 함께 다음 코인 강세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침 이 다섯 가지 코인들이 현재 주목받는 코인 메타의 대표로 떠오르고 있다 보니 이 코인들의 강력한 상승이 임박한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지금 바로 이 코인들의 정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해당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말씀드리는 내용은 모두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이며 그로 인한 책임도 마찬가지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더해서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매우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바로 그리핀인데요. 그리핀은 단순한 채팅만으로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생성하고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 코인으로 최근 저점으로부터 칠천 퍼센트 이상 폭등한 에이아이 에이전트 플랫폼의 대장인 버추얼과 접점을 지니고 있죠. 그리고 그리핀은 메이저 알트코인인 솔라나 기반으로 탄생했으며 솔라나 공식 트위터와 솔라나의 씨이오인 아나톨리 야코벤코가 그리핀하고 관련된 영상을 공유하여 화제가 되었는데요. 솔라나와 솔라나 기반 밈코인 플랫폼인 펌프펀의 성공 사례를 보면 그리핀의 성장 가능성도 상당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먼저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생성 플랫폼 펌프펀은 역대 최단 기간으로 일억 달러, 우리 돈으로 천사백억 원의 수익을 벌어들인 프로젝트로 최근 하루 매출 이백억 원이 넘는 역대 최대 매출을 기록할 만큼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죠. 또한 솔라나의 대표 밈코인 봉크가 저점 대비 이백 배 상승하며 신고점을 달성했던 것처럼 솔라나 기반의 에이아이 에이전트 플랫폼인 그리핀의 성장 가능성이 상당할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는데요. 특히 저점 대비 이십일만 배 폭등한 고트코인과 이십만 배 상승한 파트코인이 모두 솔라나 기반 밈코인인 만큼 에이아이 에이전트 플랫폼 그리핀이 저점 대비 칠천 퍼센트 상승하여 버추얼처럼 폭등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파트코인인데요. 파트코인은 현재 강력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의 대표로 저점 대비 이십일만 배 폭등하여 에이아이 에이전트 메타의 시작을 알린 고트코인이 성장하는 바탕을 마련한 에이아이 에이전트 터미널 오브 트루스가 파트코인이라는 밈코인의 출시 시나리오를 작성했던 내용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밈코인이 바로 파트코인입니다.
그리고 대형 암호화폐 분석 업체인 메사리의 전문가들이 에이아이 밈코인 중에서 파트코인의 전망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으며 바이낸스의 상장 소식을 알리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죠. 마침 세계 최대의 벤처 투자사인 앤드리슨 호로위츠 설립자가 터미널 오브 트루스의 홍보를 통해 이십일만 배 폭등한 고트코인을 언급하면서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의 중요성을 강조했고, 바이낸스 또한 에이아이 관련 코인 보고서에서 고트코인의 주요 사례로 언급했다 보니 파트코인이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의 강세가 지속될수록 더 많은 주목을 받으면서 추가 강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로 알려드릴 코인은 바로 이더파이인데요. 이더파이는 이더리움 기반의 디파이 플랫폼의 대표 중 하나이며 트럼프가 지원하는 디파이 프로젝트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과 접점을 지녔기에 강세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죠. 이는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가 최근 매수했다고 알려지면서 가격이 단기간에 이백 퍼센트 이상 폭등한 에이브 덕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에이브는 최근 급증한 대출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 새로 개선되었으며 이를 통해 유동성이 증가하면서 강세를 보여줄 수 있다는 전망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가 매수하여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준 에이브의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이더파이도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와 접점을 지니면서 급등을 기대해볼 수 있겠죠. 특히 암호화폐 억만장자인 아서헤이즈가 이더파이를 초기부터 투자했으며 현재 암호화폐 지갑에 백육십억 원이 넘는 이더파이 토큰이 보유되어 있다는 점에서 이더파이의 관심이 늘어나면서 가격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유주얼 코인인데요. 유주얼은 블랙록과 블랙록하고 파트너십을 체결한 알더블유에이 대표 프로젝트 온도파이낸스처럼 기관의 토큰화된 자산을 활용해 스테이블 코인을 만드는 프로젝트입니다. 최근 달러하고 연동된 유에스디제로라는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했죠. 특히 유주얼은 블랙록의 알더블유에이 펀드인 비드를 지원하는 에테나와 시큐리타이즈하고 협력하며 블랙록과 접점을 지니고 있는데요. 또한 트럼프가 지원하는 디파이 프로젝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에테나를 매수해 사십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그렇다면 에테나하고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 유주얼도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하고 접점을 지니면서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을 생각할 수 있겠죠. 그리고 유주얼이 지니고 있는 잠재력이 크기 때문인지 대형 기관 세력이 유주얼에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것 같은데요. 게다가 대형 암호화폐 투자사인 엠버그룹하고 지에스알마켓이 백억 원 규모의 유주얼 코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바이낸스를 중심으로 여러 대형 기관이 백사십억 원 넘는 자금을 투자한 사실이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유주얼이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의 대표 코인으로 떠오르면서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겠죠. 마지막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엑셀라인데요. 엑셀라는 블록체인 사이의 자산 이동을 가능하게 하는 cross-chain 프로젝트로 현재 알더블유에이 메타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알더블유에이 시장에서는 기관들이 해킹과 분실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 자체 블록체인을 이용하여 자산들을 서로 연결해줄 cross-chain이 필수적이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엑셀라의 창시자도 엑셀라가 알더블유에이의 등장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강조한 바 있죠.
또한 트럼프가 지원하는 DeFi 프로젝트가 알더블유에이 대표 코인인 온도파이낸스를 매수하며 신고점을 경신했고 cross-chain 프로젝트인 체인링크도 트럼프 DeFi 프로젝트의 매수 소식 후 몇 시간 만에 삼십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엑셀라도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와 접점을 형성할 가능성이 커 강세가 기대되는데요. 특히 엑셀라는 리플과 협력해 알더블유에이 사업을 확장 중이며 블랙록과 파트너십을 맺은 온도파이낸스와 제이피모건의 블록체인 오닉스 그리고 도이체방크 등 협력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티뱅크와 도이체방크 같은 대형기관들과 공동보고서를 발표하며 마스터카드와 협력해 전통금융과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작업도 진행 중이죠. 그리고 글로벌 은행인 스탠다드 차타드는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현재보다 이천 배 수준인 사경원 규모로 커질 것이라 전망했으니 알더블유에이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엑셀라가 급격한 상승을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 제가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는 자동매매 프로그램 잘들 쓰고 계시죠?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시중에서 몇백에서 비싼 건 몇천만 원씩 팔리는 거 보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무료로 쓰시라고 개발해서 배포해드리고 있는데 다들 코인 거래하시는 거 돈을 벌기 위해서이잖아요? 정말 물리적으로 하루 스물네 시간을 차트를 볼 수 없기 때문에 대응하기가 힘들어서 항상 손실을 보고 그러는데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스물네 시간 동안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최근 내역을 좀 보여드리자면 여기 보시면 지금 하루에 한 스무 번 정도 거래가 되었는데 스무 번 거래 중에서 칠 퍼센트랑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두 번 손실이 났지만 나머지에서 수익이 났기 때문에 계좌가 수익으로 우상향이 되었습니다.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의 원리가 실시간으로 가격을 감지해서 자동으로 매수하고 매도하는 방식인데 그냥 시작 버튼 한번 눌러놓으면 계속해서 수익이 날 수 있는 최적의 구간에 진입해서 수익을 내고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을 찾으면 이런 식으로 진입하는 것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거짓말을 칠 수도 없습니다. 또한 이런 수익률로 장난을 치는 사람들이 많아서 실시간 방송을 이렇게 켜놓고 수익이 나는 걸 직접 보여드리고 있죠. 실시간 방송은 십일월부터 켜놓았는데 보통 이런 걸로 거짓말 치는 사람들은 이전 방송을 볼 수 없게 막아두죠. 근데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백 퍼센트 다 보여드리기 위해 막아두지 않고 이전의 거래 내역도 보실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실시간 방송은 십일월 육일경에 삼만 불로 시작했는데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월 오일날 삼십육만 오천 불 출금해서 석 달 만에 원금의 열 배를 만들었죠. 물론 트럼프 정부가 들어온다라는 비코제 때문에 많은 매매가 되어서 수익을 잘 낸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출금해서 이월 육일에 다시 삼만 불로 시작했는데 현재까지 원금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돌아가는 방식을 짧게 설명해드리자면 우선은 우리가 알만한 트레이딩 지표는 물론이고 시장의 움직임을 만드는 각종 뉴스와 사람들의 심리상태 등을 파악해서 진입을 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가 계속해서 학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쓰면 쓸수록 점점 더 견고해져서 더 높은 확률로 수익을 만들 수 있게 성장을 할 것입니다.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아직 못 쓰고 계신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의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프로그램 받아가실 수 있는 링크 있으니까 받아가시고요. 여기 개발자 텔레그램도 있으니까 연락하셔서 프로그램 받아가시면 됩니다. 뭐 프로그램 쓰다가 다른 곳처럼 업그레이드 해야 한다면서 돈을 요구하거나 이제 무료 체험이 끝났으니 유료 전환해라 하는 짓 안 합니다. 제가 코인 시장에 있는 한 평생 무료로 할 거고요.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좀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선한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프로그램 쓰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구독 버튼 누르시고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구독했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연락드려서 프로그램 설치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